Now trailblazers keep credos in mind. One, stop staying within the lines. Two, we always align. Three, even if we don't get the upper hand, we'll fight for right. Four, never care and for hindsight. Five, let us light the night. Six, even when there are wills within wills, go ahead. Get it pulverized.
이거 봐라.
약불로 천천히 끓일.
흘러라, 과거의 칼날이여.
원주를 마다하시는 건가? 팔각을 넣어야겠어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어려움 없도다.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살살아 흔들리지 마. 숨바꼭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너의 의지일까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네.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이루어지리.
또야?
불이 좀 약하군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나랑 다 놀자. 우, 힘내볼까?
출발할 시간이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음향의 변화. 이마의 눈으로 보고 있어. 강하다 박그리.
흔들리지 마. 숨바꼭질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만물은 인간의 몫이다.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모두 와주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즉시 정면. 먼저 점쳐보지.
불이 좀 약하군요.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어려움 없도다.
아야! 조금만 더 버. 힘내볼까?
너의 의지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물러서.
또야.
음양의 변화. 기회는 한 번뿐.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이마의 눈으로 보고 있어.
모두 와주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네.
어려움 없도다.
네, 네.
즉시 정면.
후발제인은 어떠신지요? 팔각을 넣어야겠어요.
흔들리지 마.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네.
어려움 없도다.
발버둥 칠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다가설 생각 마. 기회는 한 번뿐. 만물은 인간의 몫이다.
모두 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어려움 없도다. 이 말 하나가 되리라.
나랑 와, 힘내볼까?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다만 불이 좀 약하군요.
이루어지리. 아직 안 돼.
냄새를 보면 엄청 큰 녀석인 것 같은데
향이 피어오르고
공연을 시작함.
나한테 맡겨.
사양 업끝.
시간 좀 아끼자고. 더 해봐.
위험한 좋아해. 합주.
악취는 빨리.
덤벼. 오 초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느려.
빙글빙글.
넌 안 돼.
보긴 뭘 봐?
이 순간을 명심해.
오늘 밤 물결 메아리.
두렵지 않아.
에구르르. 빙글빙글.
정복하고 사냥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 헛! 헛! 승리는 정해졌다.
에구르르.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빙글빙글. 에구르르.
불보듯이 뻔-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빙글빙글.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정복하고 사냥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헛! 승리는 정해졌다.
에구르르. 영광이지? 그렇지. 내가 누군지 큰 다이아 너 줄게. 빙글빙글. 에구르르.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넌 안 돼. 정복하고 사냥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 샷! 헛! 차! 승리는 정해졌다.
빙글빙글.
불보듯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켜! 더 해봐. 켜!
보긴 뭘 봐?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에브리르.
정복하고 사냥한 만고불변의 승리를 샷! 승리는 정해졌다!
빙글빙글.
악을 벌하리!
망가질 수 없지. 자, 오늘 밤 물결 메아리.
발톱이 무뎌진 거야? 두렵지 않아! 느려!
에브리르. 빙글빙글. 영광이지?
더 해봐. 한통속이군! 가짱쿤!
화내지 말자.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에브리르.
정복하고 사냥한 만고불변의 승리를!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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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는 정해졌다!
빙글빙글.
이 순간을 명심해! 모두 쓸어버려!
망가질 수 없지.
고집을 불보듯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덤벼! 오 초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더 버텨!
직접 나서
느려!
에브리르.
악을 벌하리!
오늘 밤 물결 메아리.
발톱이 무뎌 두렵지 않아! 넌 안 돼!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승리는 정해졌다! 저버리다니!